마무리했는데 급하게 다시 킨 게 지금 뚜식이가 이미 먹은 것들을 다 소화를 시켰거든요. 근데 지금 갑자기 뭐가 목에 걸렸는지 제 옆에 앉아있다가 여기 스크래처로 가고 난 후에 숨이 넘어가는 소리가 들려가지고 뒤를 돌아보니까 혓바닥을 다 들이, 다 내밀고 고개를 옆으로 하고 어, 막 토를 하는 구역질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 그래서 뭔가를 토하긴 했는데 거의 이제 빈속이어가지고 음, 점액질 같은 것만 지금 나온 상태거든요. 아, 이거를 어, 나중에 지금 수요일에 치과 재검이 있는데 아, 그때 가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록 남겨놓겠습니다. 괜찮아, 뚜시? 다행히 지금은 얌전해졌어요.